화장실 풍수로 어떻게 좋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청결한 환경은 부정적인 기운을 없애고 좋은 에너지를 유지합니다. 변기에서 부정적인 에너지가 배출되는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변기 뚜껑은 사용하지 않을 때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고이지 않도록 하고 배수구를 청소하여 물의 흐름이 원활하게 유지되도록 해야 합니다. 환기를 자주 해주세요. 어두운 곳에 습기가 많으면 부정적인 기운이 쌓일 수 있습니다. 대나무, 산세베리아와 같은 식물을 두면 좋은 기운을 불러오고 습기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화이트, 베이지, 연한 파스텔, 밝은 그레이 톤은 밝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거울을 배치할 때는 거울이 너무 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거울은 기운을 반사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이 간단한 팁으로 화장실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채워보세요.